얘가 타라고 했는데 안 탔잖아요. 그러게 말을 들었어야지.
아, 근데 여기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?
나는 분명히 권유를 했어. 나는 선택지를 줬다고.
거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맞아, 저거 데이트하자 해놓고 데이트 안 하면은 욕할 남자네, 저거.
아니요. 데이트 폭력이요? 네?
아, 잠깐만.
뭐 얘기하려고 그랬어요?
말 조심해야 돼.
우리
말 조심해야 돼.
뭐 얘기하려고 그랬어요?
진유가 이상한 취향도 있고 친구들하고 잘 못 어울리는데 속은 착한 친구예요.
필터링 한다고 했죠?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요?
친하게 지내주세요.
데이트 폭력 누가, 지금
아니, 안 돼, 이거.
아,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진유한테 말하진 말아주세요.
폭력은 누가 해, 지금? 폭력은 누가 하는데? 어?
블러드 트레일.
나 총 있어? 잠깐만.
야, 너
와, 이 여자 주먹 맵네.
누나한테 말이야.
잠깐만. 이 여자 주먹 진짜 맵네.
누나한테 까불고.
오이씨.
아, 나 숨 막혀.
좀 놀았네. 매워. 씨. 왜 이렇게 세? 씨, 바로 매웠어. 온더맨이네. 오, 뼈 맞았어, 뼈 맞았어.
오토바이 안 탈 수도 있지.
관자를. 잠깐만, 나 저기.